전사가된 백설공주와 그녀의 보디가드 헌치맨 그리고 절대악 이블 퀸의 대결을 그리는 스노우 하이틴앤더 헌치맨의 스피노프 영화 헌치맨 윈터스 워입니다 mirror, mirror on the wall. 누스트 페어레스트 오브 덤올유아 마이 퀸버 츄어 시스터 올즈 어 베이비 윌 그로우 투비 모어 뷰티풀 댄유 영원한 미모와 권력을 그 누구와도 나눌 수 없던 이블퀸 그녀의 흉으로 소중한 아이를 잃은 동생 아이스퀸은 <laughs> 극심한 분노와 상실감으로 자신에게 내재되어 있던 차가운 악의 기운을 폭파시키죠 결국 온 세상과 자신의 심장까지 얼려버린 냉혹한 지배자로 다시 태어난 그녀. 아이스퀸은 절대 권력의 상징인 마법의 거울을 손에 넣기 위해 최강의 전사부대 헌츠맨을 육성시키지만. 개념 있는 헌츠맨. 에릭과 친구들이 독재자 여왕에게 반기를 들죠 하지만 마법의 거울은 아이스 퀸의 손에 들어가고 mirror, mirror. 그녀는 거울 속에 봉인되 있던 또 다른 절대야 자신의 언니, 이블 퀸을 부활시킵니다 With twice the power, this world has ever seen. 자매들끼리 서로 살벌한 기싸움을 벌이는 사이, 그 틈새를 노리는 헌츠맨 첫 눈을 일으키는 망치 대신 도끼를 휘두르며 얼어붙은 세상을 구하기 위한 반격에 나섭니다. 걸크러쉬의 대명사 샤를리즈 테론과. 햄식이로 국내 팬들에게 사랑받는 크리스 햄스워스의 짜릿한 한판 승부가 기대를 모으는 영화. 헌츠맨 you <laughs> 윈터스 모였습니다.